안녕하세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방충망 시즌이 다가와서 이렇게 영상을 아, 제작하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렇게 조금 이제 추가적인 좀 설명할 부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말 주변이 없으니까요. 어, 좀 참고하셔서 이렇게 어, 영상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방충망 창업 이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어떤 분야든 다 마찬가지겠죠. 작년에도 여러분 다섯 분? 여러분께서 이렇게 방충망 교육을 받으시고 또 열심히 하시고 작년에도 좀 재미 좀 보시고 올해도 이렇게 이제 성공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한두 분께서는 이렇게 이제 좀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체력적인 부분, 나이, 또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건 뭐 광고 마케팅하는 법들이 어려워서 좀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이 모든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교육을 받으면 되죠. 그러나 교육을 삼 일 받을 건지 일주일, 한 달 교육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가장 빠른 방법은 자기 의지, 노력, 이런 절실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이렇게 유튜브에서 요즘은 하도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충망 창업을 위해서는 이렇게 유튜브를 많이 보고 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삼 일 교육만 받고 현장 교육 일주일만 해도 거뜬하게 하시는 분도 봤습니다. 그리고 또 차 준비하고 연장 준비하고 이렇게 잘 성공하시는 분들도 봤고요. 일주일 내내 교육해도 잘 모르신 분들은 아, 몰랐습니다. 그리고 또 광고하고 그런 것까지 다 교육을 하다 보면 사무실 창고에서 교육을 한 십 일 정도 해도 어, 어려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어떤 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분야를 잘 선택해서 미리 잘 이렇게 유튜브를 많이 보시고 제가 올려놓은 영상만 충분히 보셔도 공장에서 이렇게 삼 일 정도만 교육받아도 그리고 현장 일주일 십 일 정도만 따라다니면 일하는 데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그 후 이제 광고하는 역량은 자기 노력에 따라 틀리겠죠. 인스타 광고, 블로그 광고, 유튜브 좀 할 수 있으면 하고, 또 이런 전단지, 이런 한계에 따라서 일거리가 많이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런 것까지 다 알려드리기에는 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근다고 제가 옆에 데리고 다니서 하는 거는 얼마든지 무료로 해드릴 수 있는데, 대부분 이렇게 멀리서 오시기 때문에 그것도 참 이렇게 서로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충분히 좀 이렇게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을 보시고 또 창고에서 교육을 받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기 때문에 빠른 교육이 가능합니다. 제가 창고에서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여섯 시까지 교육을 시간을 다 내고 재료비를 다 들여서 교육하는데 그거는 무료로 해드릴 수는 없죠. 근데 그 교육 기간은 자기 역량에 따라서 뭐 이틀만 하셔도 되고, 그거는 자유롭습니다. 삼 일만 하셔도 되고, 충분히 여유와 시간과 또 모든 게 되시면 한 오 일 정도 하시면, 그리고 현장 교육 일주일에서 십오 일 정도만 다니면 어느 부분들이라도 다 마스터 하셨습니다. 그런 걸 참고하셔 가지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걸 어떤 의미인지 아시고요. 제가 이렇게 어떤 창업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가끔 이렇게 너무 좀 어렵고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을 도와드리고 위한 그런 취지오니 교육 목적이 아닙니다. 마음에 맞는 분들, 절실하신 분, 또 이렇게 꼭 창업을 해서 성공하고 싶으신 분, 한 분이나 두 분 정도만 저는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이렇게 막 배워서 이렇게 교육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저도 바빠서 창고에서 이렇게 교육시킬 시간이 없습니다. 근데 굳이 이렇게 하시겠다고 하면 제가 시간을 내서 이틀이고 삼 일이고 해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후에 또 준비할 것들은 공구나 이렇게 방충망을 하려고 그러면 스타렉스나 이렇게 화물차가 꼭 필요합니다. 망 교체만 하고 이러면 뭐 승용차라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망 교체만 가지고는 많은 수입을 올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물론 뭐 광고하기에 따라 다르겠죠. 하지만 어떤 분야든 한 가지를 전체적으로 알고 성공하시기 위해서는 제가 유튜브 영상에 많이 올려놓았듯이 그 전체적인 일을 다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방충망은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뭐 시월까지 불과 육 개월, 칠 개월입니다. 그러면 그 외에 나머지 일들은 무엇을 할 것인가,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방충망도 하고 에어컨 세탁기, 뭐 청소도 하고 냄새 제거, 엘이디 교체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야들도 추가적으로 생각이 있으시면, 어, 제 차를 타고 다니면서 현장 교육을 하면서 추가로 좀, 예, 말씀드리고, 어, 배우는 시간들도 있습니다. 네, 그런 거는 이제 참고를 시간을 내서 하려고 그러면, 아, 겨울밖에 교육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사월 달이죠. 사월 달 준비하고 방충망은 보통 사월 이십일, 오월 초부터는 본격적으로 바빠지는 시간이 <clears throat> 되고 있습니다. 오월 달부터는 아침에 일어나서 전단지만 삼십 분, 한 시간 정도만 돌려도 일거리들은 어느 정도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틀에 한 번 정도는 꼭 블로그 글을 쓰시고요. 또 유튜브도 하시면 지역에 가까운 광고도 하시고 인스타도 하시고, 좀 돈 광고비를 드릴 수 있다면 키워드 광고도 칠십 원짜리든 백 원짜리든 이렇게 키워드 한 삼백 개 정도 지역에 정해서 하시면 거기서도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런 점들은 유튜브에서 광고하는 법들을 자주 알려주기 때문에요. 꾸준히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런 것까지 다 말을 하고 알려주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합니다. 그렇게까지 교육을 받으시려고 그러면 거의 십 일에서 십오 일은 교육 받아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정말 유튜브를 많이 보시고요. 제가 올려놓은 영상을 이렇게 많이, 어, 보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어, 방충망 창업에 또 방충망 교육 받고 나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말하다 보면, 어, 말씀드리면 사, 자기가 살고 있는 주위 상권, 아파트가 얼마나 이렇게 일이 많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리고 가-, 전단지를 어디다가 이렇게 돌려야 되는지, 그런 거, 지리적인 거, 상권 파악이 가장 재산입니다. 그런 것을 많이 알아야만이, 예, 교육 받고도 일 년, 이 년이면 자리를 잡게 됩니다. 처음부터 뭐 방충망이나 세탁기, 에어컨 뭐 한 달에 천만 원 번다는 거 가능합니다. 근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만큼 그 정도 되신 분들은 엄청난 노력을 했고요. 다 일 년 이상의 경험들이 필요한 사람들의 얘기입니다. 처음에 교육받으면 뭐 삼백에서 오백 정도는 벌겠죠. 첫 해는요. 그러면 삼백, 오백 안 벌 자신이 없으면 처음에 시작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직장 다니는 게 훨씬 편하죠. 뭐 투자하는 것도 없이. 방충망 같은 경우만 해도 차가 있어야 되고, 기본 연장 제로 준비하다 보면 차까지 이렇게 중고차에도 한 천만 원 정도는 필요합니다. 그런 걸 참고하셔서 내가 내 자신을 생각했을 때 얼마나 열의가 있는가, 그 밤에도 잠 안 자고 강구하는 법을 공부할 수 있는지 그런 의지를 테스트 해보고, 아침에도 다섯 시, 여섯 시쯤 일어나서 운동 삼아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전단지를 돌릴 수 있는지, 그런 의지가 있는지를 자기 자신을 잘 생각해 보시고 이렇게 도전하셔야 됩니다. 무작정 와서 삼 일, 오 일 해서 교육 받아서 좀 힘겹게 느껴집니다. 어렵습니다. 남들이 이렇게 오백, 천만 원 번다는 그 꿈 같은 얘기죠. 쉽지 않으니까요. 정말 잘 준비하시고 이렇게 생각해 보셔서, 올해도 제가 한 두세 명, 아, 추가적으로 말씀드린 분면요, 준비를 빨리빨리 하셔서 오월달, 유월달 이 정도부터 방충망 일을 시작하실 분들은 빨리 준비하시면 오월달부터 재미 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급하지 않고 충분하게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또 창업을 한다고 생각하고, 또 방충망 분야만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른 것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그쪽도 잘 고려해 보시고, 여름에 유월, 칠월 이럴 때는 현장 교육이 워낙 바쁘니까 많이 배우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걸 원하시면 좀 늦게, 어, 지원해 주시고요. 칠월 달 정도 해도 이렇게 다 무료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때는 창고 교육 이런 데는 시간이 없어서 안 되고요. 그러니까 좀 늦게라도 이렇게 준비하시고 내년에 이렇게 창업을 꿈꾸고 또 이렇게 겨울에 할 수 있는 아이템도 좀 생각하시고 느긋하게 이렇게 준비하셔도 됩니다. 이 점 고려해 주시고요. 어, 어떤 창업이다 쉽지는 않다는 걸, 어, 먼저 말씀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어떤 뭐 교육 학원 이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해 없으시기 바라고요. 뭐 어떤 창업, 또 어떤 생활의 어려움, 나이 드셔서 이렇게 이제 직장 생활이 좀 힘들고 또 다시 어떤 직장 직업 바뀌기가 쉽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이 들어서 이렇게 기술을 배워서 창업을 꿈꾸시고 또 오래오래 육십, 칠십, 팔십이 돼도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을 찾으시면 어떤 일보다도 이 방충망이나 세탁기 에어컨 쪽이 괜찮다는 것을 이렇게, 아, 말씀드립니다. 참고로 제가 작년에 올려놨던 영상을 꼭 한 번 더 먼저 보시고요. 또 이 영상 보시면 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혹시 또 교육할 시간이 있으면 내가 교육 영상들을 계속 찍어서 올려 드릴 테니 유튜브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추가적으로 뭐 어떤 이렇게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자로 주십시오. 바빠서 전화는 못 받고 또 친절하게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문자로 주시면 제가 저녁에 들어가서 친절하게 이렇게 답변 드릴 수 있고요. 바로바로 못 드리더라도 여름에는 이렇게 전화가 워낙 많이 오기 때문에 문자로 주시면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고, 또 제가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렇게 방충망 교육, 에어컨 세탁기, 뭐 다른 교육들 있으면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